통일교 관련 단체 사람이 가장 먼저 소개되고 이어 아베 전 총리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와, 사린가스, 청산가리, 마취제, 구토제 18시간째.
선거를 나흘 앞두고 온 통일교 신자들의 모임에도 직접 참석했습니다.
17시간째 지금 화학무기 테러를 가하는 거예요. 쓰러뜨려. 잠도 못 자고, 잠자려고 하면은 수은 구토제 테러로 못 자게 하고, 그렇다고 일어나지도 못하게 사린가스 청산가리 마취제로 계속 쓰러뜨리는 거예요. 17시간째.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외부치료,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테러.
이번 참의원 선거에서 그는 16만 5천여 표를 얻어 당선됐습니다.
今回の当選証書は、安倍総理に、報告したかったわけでございますが、意思を引き継ぎ、しっかりと憲法改正をしたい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。
얼굴에다 경련제하고 비솔 쏴요. 구토제하고
統一教会に入信されたっていう話は本当なんでしょうか。
수은테러.
統一教会に入信はしてません。
이렇게 고통스러운데 잠도 못 자죠.
賛同を得 たと いうことで、賛同会員と、いうことに なっておりますし、そ の寄付、あるいは、会 費の要望もありませんし、私からも会費、あるいは、寄付等もありません。
그렇다고 일어나지도 못하게 사린가스하고 마취제로 계속 쏘고. 나치 새끼. 예? 신나치 새끼들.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 구호를 외치면서
두피에 직접
전 국민을 자살, 사고사, 질병사로 위장하고 해서 죽이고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쏴서 고문해서요.
잘 자란다. 국내 임상까지 완료. 와우.
자살 방지원들 이용해가지고 비트코인, 보이스피싱, 전세사기 등으로 위장해서 재산 뺏고, 예?
관련 행사에 참석하거나 후원금을 받는 등 통일교와 관계된
감염병 예방법, 정신건강복지법, 테러방지법으로 죽이는데 그건 히틀러가 만든 법이에요. 중학교 때 전 인류에게 가르쳤죠. 의료인들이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는 거 절대 하지 말아라. 그건 나치즘이다. 민주주의 주권, 생명권을 파괴하는 국민들을 방역을 하고 죽이는 신나치즘이에요. 나병원화, 탈병원화 해가지고 옛날엔 정신과 의사들이 방역이라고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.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해라. 그리고 나치즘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탈병원화, 나병원화라고 해가지고 외부에서 죽이는 거예요. 자살, 사고사, 질병사를 위장해서 외부 치료기라고 온 사방에 화학무기 발사체를 숨겨놓고 수증기 가스 형태로 전 국민을 테러해가지고 전 국민이 양성 무증상자로 등록이 됐어요. 작년에. 그게 이제 순차적으로 다 죽는 거예요. 애들에게 재산을 뺏기고.
아, 17시간 반째 화학무기 테러를 가하는 거예요. 원액으로. 사린가스, 마취제로, 구토제, 수은. 아! 아! 비처럼 때려보여 얼굴에다.